아, 최혜민 송주아가 끊어냅니다. 다시 뒤쪽에서 자, 고은비 왼발! 구미 프로 제티디 스포츠가 용인 ZD 스포츠 위민을 상대로 첫 승을 신고합니다.
지금 저희가 일 라운드 때 좀 충격적인 패배를 당해서 저희가 지금 재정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원래 감독이신 강주환 감독님이 이제 국가대표 이제 선발이 되셔가지고 지금 제가 잠깐 대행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선수들 같은 경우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컵대회 때도 좀 월등한 기량을 보였는데 구미랑 경기를 할 때도 이제 마지막에 좀 역전골을 먹게 돼가지고 지게 됐죠. 네, 저희 지금 앞으로 남은 세 경기가 저희 팀한테 너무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이제 좋은 경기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줘서인데 지금 볼이 들어오면은 원래 해줘. 지금 다 이렇게 밀고 있어. 근데 우리가 사실 경기 때 중앙선 넘어서도 사실 그렇게 우리가 이걸 터치를 이렇게 밀 정도로 압박이 항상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디아로 움직임을 할 것 같으면 일단 잡아놔. 경기 상황처럼. 우리가 경기 도중에 항상 앞서는 상황들이 더 많아요. 사십 분 동안 뛰면서. 그런데 상대방이 전방 압박을 시도를 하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뻥 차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우리 충분히 풀 수 있어요. 네, 마무리! 마무리해야지! 네. 나이스!
어, 다음 경기에는 준비된 플레이를 좀 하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공격보다는 수비를 먼저 안정적이게 하고 그 다음에 공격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강해서 두 번째 경기 더 나은 경기력으로 승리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무조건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기를 하다 보면은 실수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실수에 대한 부분들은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할 거는 계속 전방 압박할 거예요. 운동이라 생각해. 계속 전방 압박. 바로바로. 너도 계속 압박. 네. 파울 하지 말고. 아라들도 마찬가지. 수비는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제 원하는 그림은 전반에 한 이, 삼 대 영 내고 상대방이 계속 우리한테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 그런 상황들을 좀 연출시키면 좋겠거든요. 오늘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이 자신감을 찾았으면 좋겠고, 또 더, 저도 그런 모습을 보이는 선수들을 또 다시 한번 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일 초가 남긴 순간까지도 저희가 계속 전방 압박을 할 생각입니다. 논스톱 고!
자, 우리 골키퍼 이용 많이 할 거예요. 골키퍼가 치고 왔어, 올라왔어. 그러면은 누군가 주원이한테 압박이 갔을 때는 다른 한 사람이 비어있다라는 거잖아. 그걸 팀 동료들이 자꾸 찾아줘야 돼. 이해했죠?
네.
가, 가, 가! 넘어서, 넘어서! 내려! 때려. 쓰리. 금방 목적이 있어서 왼쪽으로 끌고 왔어요? 어, 그래, 괜찮아. 잘했어. 그럼 잘한 건데 볼 받을 때 가운데 있어야 돼. 사이드로 빠지면 침투 된다고. 야! 와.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오케이. 천천히 지, 준비해야 돼. 지혜 준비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한 명 내려와야 돼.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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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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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까 그거 하고 싶었으면 너가 좀, 이거를 좀 더 더 뒤로 와. 세 명이. 어? 그러면 여기 사이가 또 벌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그때 뛰고. 근데 지금 너무 들어가 있어, 두 명이. 그러니까 요각도 안 나오고 요각도 안 나오잖아. 이해했죠? 세 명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돼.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한번 해.
천천히, 천천히. 천... 오이.
야, 이거 이 정도만 있어도 얘 준단 말이야. 이해했지? 그러면은 이 정도까지만 내려야 되는데 니 이렇게 내렸다가 주면 또 <laughs> 뛰어가. 그럼 또 늦지? 그럼 또 무리해서 해. 파울해. 아, 그러니까 지금 다 잘하고 있는데 왜 이런 걸로 나한테 욕먹냐고. 왜 내가 이런 걸로 너한테 소리를 질러야 돼. 와우. 해줘봐. 해, 해. 근데 내가 전반에도 큰 소리 치는 거. 우리 압박을 하기로 했는데 압박을 하기 위한 좋은 형태가 아니야. 피보들이 앞에서 멘트가 제대로 안 되는 건 뒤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뒤에서 말을 못 해줘. 자기 거 하느라 밥, 정신이 없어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는 볼 소유했을 때 되게 침착하게 잘 되고 있어요. 압박감을 최대한 느끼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자꾸 피보를 봐요. 넓게 넓게. 더 공간 넓게 쓰고.
빨리 화이팅 하자. 아, 집중 좀 해라. 어?
하자 하자.
네, 지치지 않고 끝까지
쉽게. 아, 아 이건 이거는 이건 퇴장이다. 부정아, 미리 주면 되잖아. 어. 오케이. 천천히 해. 그렇지. 오우. 봐봐, 이 되잖아 이게. 넌 슈팅을 때려 골을 못. 안 되면 뒤에 줘. 안 되면 <clears throat> 이것도 좋아요. 들어오는 사람을 먼저 봐야 되는데 올 때부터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막 지금 그렇게 딱 묻혀주면은 뒤에 버리고 왔는데 멘트. 네. 바꿔요. 오, 영신이! 영신이!
Go at. Ooh. Boss talk like I'm Boaz. Ooh. Why fit in when you know you can stand out still? They remember you more where you hand out deals. Let's go.
그렇지. 그렇지. 치고 달려봐 그냥. 그렇지. 와! 와! 어이, 야, 야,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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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스, 아, 수비 좋았어.
Look, I try to tell you we don't fit in your box. Why you try to box me in? I got the key to unlock. I know the locksmith, optics. Speak of the lots, I'm eating lobster, chopsticks, freaking the boss. You know, mm, I'll never fit in where I go at. Ooh, boss talk like I'm Boaz. Ooh, why fit in when you know you can stand out still?
쳐, 쳐.
They remember you more where you hand out deals. Let's go.
오이. 오이. 와이! 어이, 좋아, 좋아, 좋아.
Don't box me in. I do my own thing. Spirit is right within. I got my own way, right is not within. Look at the way that I do my African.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자, 이 다음, 이 다음 파워플레이 할 거야. 지혜, 지혜, 나와. 지혜, 내려와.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자, 이어서 세 번째 실점까지 선수들입니다. 네, 이어드립니다. 양팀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다시 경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모여봅시다. 잘했어. 네. 수지 박수.
다음 경기도 좀 경기 보면서 생각하면서 다음 경기도 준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세 골 넣으셨는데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음, 일단 제가 세 골 넣은 것보다는 저희 팀이 이렇게 어, 좋은 경기력 또 득점을 많이 해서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에 기쁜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어, 제가 잘해서 득점한 게 아니라 또 어, 좋은 저한테 찬스를 많이 마- 잘 만들어줘서 또 제가 거기에 이제 어, 숟가락만 떠 먹은 것처럼 잘 된 것 같습니다.
사실 경기 초반에 좀 당황했어요. 저희가 상대방을 좀 얕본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반에 역습을 당해서 삼 대 일로 공격을 당한 상황이 있었는데 최대한 좀 선수들을 좀 진정시키고 제 마음도 좀 진정을 시키고 다시 이제 가다듬어서 경기에 임했고요. 어, 첫 번째 골도 그렇고 두 번째 골도 그렇고 제가 원하던 정말 빠른 시간 안에 골이 터진 건 아니지만 좋은 내용으로 골들이 들어가서 오늘 정말 기쁘고, 그리고 이제 또 방수진 선수가 오늘 이제 경기를 뛰었는데 그 선수가 어, 득점을 해서 정말 기쁩니다. 이제 수진이 선수 같은 경우는 열심히 하는 선수고 근데 이제 또 그만큼 기회를 못 준 거에 대해서 좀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득점을 해서 정말 수진이도 저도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통해서 좀 새로운 문제점들을 또 발견을 했고 그 부분들을 또 앞으로 보완을 해서 다음 경기 이틀 연속 있는 경기를 좀 대비해서 그때까지 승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